특별검사제도, 진행하고 있는 수사가 지지부진하거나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판단되었을 때 정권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검사들이 아닌 외부 인력, 즉 정규검사가 아닌 독립된 변호사로 하여금 수사를 담당하게 하는 제도. 이번에 채상병 특검이 민주당의 독주로 통과가 됐죠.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은 거부권을 사용을 하겠지만 얘네들이 말입니다. 언론 플레이를 정말 참 잘해요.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곧 범인이다 라는 과거의 윤석열 대통령 말을 앞세워 마치 특검을 반대하면 무조건 숨기는 게 있고 범인이다 라는 프레임을 씌워가고 있는데, 해당 내용을 잘 모르는 일반 국민들은 민주당의 이런 언론 플레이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당하면 특검을 하지 도대체 왜 그러냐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해서 꼭 알아야 할 내용들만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울러 이태원 특별법까지 말이죠. 채상병 사건은 이미 경찰과 공수처가 수사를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해병대 수사단장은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고, 당시 이종섭 국방부 장관도 공수처에서 직권남용 관련 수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절차에 따라 진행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절차는 공수처라는 집단을 탄생시킨 민주당이 만든 법적 절차예요. 그때 기억하시죠? 패스트트랙으로 보수당이 극렬 반대했음에도 땅땅 지들끼리 만들어 제낀 거. 그 공수처에서 수사의 일부를 이미 진행하고 있다고요. 민주당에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사 외압이 있었다고. 그래서 이런 민주당의 말을 믿는 국민들은 진짜 현 정부의 어떤 고위 관계자들이 채상병 사건에 대해서 수사 외압을 벌인 줄 알고 있어요. 근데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당시 해병대 수사단장이 군 내부에서 해당 사건에 대해서 보고서를 하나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그 보고서는 결국 경찰에 이첩을 시켜야 하니 마지막 최종 결재 라인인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의 결재를 앞두고 있었죠. 회사로 치면 회장의 결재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깨알로 설명을 드릴게, 군에서 어떠한 사건이 터졌을 경우 군 내부에서 그걸 자체적으로 해결하지 말고 국방부 장관에게 보고서를 올려서 경찰에 반드시 이첩을 시켜라 라고 군사법원법 개정을 한 것이 바로 민주당이에요. 요거 인지하셔야 됩니다. 보고서를 본 이종섭 당시 장관은 이 수사 보고서에 대해서 최종 결재를 했었어요. 그런데 결재했던 보고서를 다시 검토를 해보니까 군 내부에서 생각하는 어떠한 정황들로만 보고서가 작성되어 있다는 걸 뒤늦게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당시 법을 다루는 정부 인사들을 불러서 수사단장이 작성한 보고서가 법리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검토를 지시를 했고, 그 결과 너무 정황만으로 피의자들을 지목했다는 결론에 이르게 돼요.
그래서 결재했던 그 서류 보고서를 경찰에 최종 이첩시키는 것을 보류했습니다. 군에서 결론을 내지 말고 경찰의 수사 보고서를 이첩시키라 민주당이 법을 바꿨는데, 그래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그 바뀐 법의 내용을 토대로 보고서를 다시 보니 아무리 봐도 군 내부에서 결론을 그냥 딱 지어버려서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담겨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첩을 보류를 했다고. 민주당이 만든 법적 절차대로 이종섭은 움직인 죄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을 하면 결재했던 보고서의 하자점이 발견이 돼서 잠시 결재 보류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것과는 다른 수사가 아직 진행이 되기도 전의 일이에요. 이첩을 안 했으니까. 근데 이첩 보류를 지시한 이것을 두고 현재 민주당은 수사 외압이라고 새로운 프레임을 씌워서 압박을 하고 언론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당시에는요, 수사를 하지도 않았었는데 무슨 수사 외압을 어떻게 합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군이 과도하게 정황만으로 결론을 내버려 경찰에 이첩을 시키려고 한 것을 국방부 장관 최종 결재권자가 이 보고서 문제 있으니까 잠시 결재 보류하겠네 라고 지시한 것뿐이에요. 법적 절차에 따라서. 자, 이번에 공수처, 이것도 역시 민주당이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 공수처에서 아까 언급한 당시 국방부 장관의 행위에 대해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이에요. 결재를 했다가 다시 검토해 결재를 보류한 이것이 과연 직권남용인지 아닌지. 그런데 수사 결과가 지금 나오지 않고 있죠. 지지부진하고 있죠. 왜 안 나오고 있겠습니까? 직권남용이 아니고 이종섭은 그저 법적 절차에 따라서 움직였을 뿐이니까 건덕지 잡힐 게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은 답답한 거예요. 본인들이 바꾼 군사법과 본인들이 만들어낸 공수처가 지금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채상병 사건을 마음껏 이용해 선동을 해야 되는데 지들이 만든 법이 지들이 하고자 하는 선동을 오히려 막는 꼴이 돼버려 떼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특검을 계속해서 운운하고 있는 거고, 한창 수사가 진행 중인데 예를 들어 70%까지 수사가 진행이 됐다라고 치죠. 만약 이 상태에서 특별검사 제도가 발동을 한다면 여태까지 수사기관들이 수사를 하던 모든 것들을 다시 원점으로 돌려놔야만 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합니다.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특별한 의도가 없다라고 한다면 수사가 상당 부분 진행된 상황에서 그 결과를 기다리려고 하지, 그걸 완전히 뒤집고 리셋해서 아주 새로운 수사를 시작해야 되겠다라고는 대부분 생각하지 않아요. 민주당은 그저 채상병 특검이라는 정쟁의 소스, 정권을 압박할 재료가 필요한 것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상병 특검법을 무리하게 통과를 시킨 거예요.
결론을 내리자면 지들이 만든 법에 지들이 만든 기관에 지들이 발목 잡혀 거짓 선동을 못하니 수사 방해, 외압이라는 프레임을 새롭게 만들어서 정부를 공격하고 국민들을 선동하려고 하는 것이죠. 한심한 국힘의 몇몇 의원들은 이런 민주당의 프레임 선동 작업에 홀딱 넘어가서 병신들이 채상병 특검법은 해야 한다, 찬성을 해야 한다라고 본다, 이따위 말을 지껄이고 있는데 얘네 이 내용 모를 겁니다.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공부를 자세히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딴 말을 지껄일 수밖에. 야이씨, 니들이 만든 법에 우리는 따라 움직였을 뿐이고 절차를 밟았을 뿐인데 이제 와서 이게 또 뭔 소리야, 장난치는 거냐 라고 받아쳐야지. 채상병 특검은 찬성합니다, 이지랄 떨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요. 자, 이태원 특별법, 여기서도 할 말이 참 많죠. 일반 국민들은 모르는 것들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아마 여러분은 쇼킹일 겁니다. 이 법이 얼마나 악법인지 이제 알게 될 테니까. 저는 늘 예전부터 소신을 밝혀왔었습니다만 이태원 특별법은 이태원 사고에 대한 어떠한 국민들의 분노를 쏟아낼 대상이 필요해 만들어진 법이에요. 책임을 씌울 대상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민주당이 갖가지 방식으로 국민께 어필을 했고, 우매한 국민들이 이게 뭔지도 모른 채 법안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도 모른 채 민주당의 선동질에 홀딱 넘어가 홀려버린 그 결과물이 저는 이태원 특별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태원 사고에 대한 책임, 사실 이 사건은 그 누가 와도 막을 수 없었다라는 거 전부 다 알고 있어요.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이태원을 왔던 젊은이들에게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난 것, 저는 딱 그렇게 정의를 합니다. 누구의 책임이냐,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 라는 말 저는 절대 하지 않아요. 허나 국가가 사망자들에게 국가적 차원에서 어느 정도의 보상을 해주는 것까지는 100번 양보해 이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태원 특별법상 피해자의 범위 어디까지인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습니까? 혹시 사망자만 피해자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네, 그러시겠죠. 사망자만 피해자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만 보상이 가는 줄 아는 사람들 정말 태반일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점. 그리고 보상의 범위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어요? 얼마나 많은 보상을 해주는지 법안을 뒤져보시기는 하셨습니까? 못 보셨으면 지금 한번 확인해 보시죠. 피해자의 범위가 얼마나 광범위한지, 보상은 또 얼마나 큰지. 이태원 특별법에서 이태원 사고에 대한 피해자를 규정하는 것은 크게 두 부류, 희생자와 피해자. 희생자는 이태원 사고로 인해서 목숨을 잃은 사람들을 뜻하고, 피해자는 이태원 사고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을 뜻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피해자의 범위. 맨 밑에 지금 보세요. 희생자의 배우자, 직계 비속, 형제 자매, 그리고 이태원 사고 당시 긴급 구조 및 수습에 참여한 사람, 이태원 사고 당시 해당 구역 인근에서 사업장을 운영하거나 근로활동을 하고 있던 사람, 이 밖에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 피해를 입어 회복이 필요한 사람.
일단 직계 비속이란 개념이 뭔지 보시죠. 자, 이게 직계 비속입니다. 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아랫부분이 전부 다 직계 비속이에요. 그리고 이태원 사고의 피해자는 직계 비속까지 해당이 됩니다. 저 법안 내용에 따르면 말이죠. 일시정지해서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 자, 그 다음 부분, 정말 문제가 되는 부분. 이태원 사고 당시 해당 구역 인근에서 사업장을 운영하거나 근로활동을 하고 있었던 사람, 이 밖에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입어 회복이 필요한 사람. 딱 들으시면 어라, 피해자의 범위가 너무 광범위한데? 라는 생각이 당연히 드실 겁니다. 그 당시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된 그곳에서 일하고 있던 사업장의 알바도 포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어떤 시간에 알바를 했는지, 주간 알바인지 야간 알바인지, 사고가 일어났던 시간대 알바를 하지 않았어도 알바를 했다라고 우기거나 나 정신적 피해가 있어라고 우겨댄다면 증명할 길이 없다라는 거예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따지면 엉뚱한 사람이 보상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주 나쁜 의도로 기회를 노리고 접근할 수도 있다라는 뜻이겠죠. 피해자를 명확하게 특정하지 않고 두리뭉실하게 너무 광범위하게 설정했다는 비판을 피해갈 수가 없을 텐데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것을 모릅니다. 사망하신 분들께만 보상이 돌아가는 줄 알지. 그리고 정말 쇼킹한 거, 이태원 사고에 대한 추모 공간의 설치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세요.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등 관계 법률에도 불구하고 추모시설을 설치할 수 있다. 이 말이 뭐냐? 그 어느 곳에서도 이태원 추모시설의 설치가 우긴다면 우선시 된다라는 겁니다. 개발 제한 구역인 그린벨트 안에까지도 말이죠. 막말로 개발이 제한된 그린벨트 안에 추모시설 설치한다라고 하면 해줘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물론 대통령령으로 결정이 되겠지만, 자, 이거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야 합의로 이 법이 통과가 됐다라고 하는데 이거 법안 제대로 읽어본 국회의원들 얼마나 될까요? 제가 장담하는데 3분의 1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면은 이걸 어떻게 통과시켜? 마지막으로 이것도 보실래요? 이태원 피해자가 근로행위를 했을 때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치유하기 위해 휴직을 신청하면 기한은 6개월, 사업주는 이 사람을 해고해선 절대 안 되고, 근데 문제인 건 아까 먼저 언급한 피해자의 범위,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겁니다. 나 이태원 피해자야. 나 그때 거기 근처에서 일했어. 그래서 아직도 정신적 충격에 벗어나질 못했어 라고 휴직을 신청했는데 알고 보니까 얘는 사고 당시에 일한 애도 아닌 낮에 일한 애, 게다가 멀리 떨어진 사고 현장이 잘 보이지도 않았던 곳의 알바생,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이 법이 허술하다고요. 근데 이거 다들 아셨어요? 민주당 지지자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알까요? 알긴 개뿔 뭘 알아. 당연히 다 모르지.
자, 처참합니다, 여러분. 국회가 정말 이재명과 따까리들의 횡포 때문에 진짜 처참해졌다고요. 근데 우리가 뭐 어쩔 수가 있겠습니까? 업보인데. 그러나 여러분 알고는 계시라고요. 왜 채상병 특검법이 에라인지, 왜 이태원 특별법이 하자투성인지 주요 세부 내용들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간략하지만 꼭 아셔야 할 이 내용들을 전달드린 거예요. 어디 가서 누가 이 악법들에 대해서 옹호하는 쌉소리를 지껄여댄다면 당당하게 그건 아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